144편 같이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일 후 월요일 새벽 저희들을 오늘도 은혜로 부르시고 또 새벽 예배의 단을 함께 쌓을 수 있도록 이곳으로 부르시고 또 각 가정에서 깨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힘과 은혜와 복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늘 저희와 함께 하소서 이 복잡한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평안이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하며, 아버지여, 우리의 심령은 약하고 육신은 약할지라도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심령의 평안과 몸의 건강을 다 주셔서 살게 하여 주시고 항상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시고 사랑하며 따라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즐거이 하나님의 교훈을 사모하며 또 실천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부족하고 미천한 종에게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바르게 해석하며 증거할 힘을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성도들의 현재와 미래의 유익을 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시편 144편 말씀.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은 복됨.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은 복됨. 1절 보십시다. 나의 반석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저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치게 하시도다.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반석이시다. 나의 반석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반석이라는 말은 사람이 의지하며 피할 곳을 가리킵니다. 성도의 삶은 영적 전투의 삶이며 하나님께서는 그 전투에서 우리가 의지하며 피할 곳이 됐습니다. 나의 반석 여호와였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전투하는 방법도 가르쳐 주십니다. 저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치게 하시도다. 성도는 사탄과 악령들과 악한 자들과 싸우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하며 믿음의 방패와 성령의 검을 쓰는 방법을 배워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싸우는 법을 가르쳐 주셔서 잘 싸우게 하시는, 육신적인 전쟁에도 그렇게 하시듯이 영적으로 전투에서 그렇게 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2절 보십시오. 여호와는 나의 인자시요, 자비란 말에 인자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피난처시요, 내 백성을 내게 복종케 하시는 자시로다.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인자시요라고 말합니다. <clears throat> 나의 인자라는 말은 나를 긍휼히 여기신다는 뜻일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 때문에 만세전에 택함을 입었고 때가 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을 주셨고 그 사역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고 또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로 조금씩 성화를 이루어 갑니다. 다윗은 또 전쟁터 같은 이 세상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그의 요새, 그의 산성, 그의 구원자, 그의 방패, 그의 피난처시라고 고백합니다. 그는 시편 18편 2절에서도 그런 말씀을 했죠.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뿌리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많은 전투를 하였던 다윗으로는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도우시고 또 지키시고 건지셨는지를 많이 체험했기 때문에 그런 고백을 한 줄 압니다. 성도는 환난 때에 하나님 안에 피하며 그를 의지하며 그에게서 우리의 목숨의 안전과 미래의 보장을 얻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다윗은 또 하나님을 자기의 백성을 자기에게 복종케 하시는 자라고 고백합니다. 백성이 나라의 치리자인 왕에게 복종하는 것은 당연한 의무이지만 항상 기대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반항적인 사람들의 마음을 복종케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뿐이십니다. 이런 일은 그가 왕으로서 나라를 다스리면서 직접 체험한 것이었습니다. 3절 보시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 관대 주께서 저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 관대 저를 생각하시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다윗은 인생이 헛것 같고 인생의 날이 지나가는 그림자와 같은데 하나님께서 왜 이런 허무한 인생을 선대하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우리는 그 이유가 우리 자신 안에 있는 어떤 좋은 조건 때문이 아니었고 오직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었음을 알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1장 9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부르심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우리의 행위는 다 그만그만하고 흠과 부족이 많은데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 뜻과 영원한 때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그렇게 말했죠. 우리의 행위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라, 은혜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하시고 또 우리를 시시때때로 선대하십니다. 우리가 무엇이 간데 우리에게 이렇게 선한 일들을 주십니까? 5절 보시다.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가 발하게 하소서. 번개를 번뜩이사 대적을 흩으시며 주의 살을 발하사 저희를 파하소서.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저희 입은 궤사를 말하며, 궤사는 거짓이라는 말이죠. 거짓말한다는 것이죠. 저희 입은 궤사를, 거짓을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다윗은 원수들과 싸우고 있습니다. 그는 그 싸움을 큰 물에 비유합니다. 그것은 큰 어려움의 환난입니다. 원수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들의 오른손은 거짓을 행합니다. 다윗은 8절과 11절에서 저희 입은 궤사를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다 하고 두 번 말하며 또 10절에서 그가 그를 해치려는 칼에 직면해 있다고 말합니다. 다윗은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직접적 개입을 구합니다. 그는 특히 하나님께서 자연 현상들을 사용하셔서 원수들을 징벌하시기를 호소합니다. 옛날부터 하나님께서는 천둥과 벼락, 우박 등의 자연 현상들을 사용하셨습니다. 여호수아 10장 11절에 보면은 그렇죠. 우박도 사용하시고 태양을 멈추게도 하시고, 예. 사무엘상 7장 10절 블레셋 전쟁에서도 그렇게 하셨죠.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원수들의 해치려는 위험에서 건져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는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7절에, 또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11절에 가서도 한 번 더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손을 펴셔서 성도들을 도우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이시니까 보이지 않는 손을 펴서 우리를 건지시면 어떤 위기에서도 어떤 위험에서도 건져주실 것입니다. 9절 보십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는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자시요 종 다윗을 그 해하는 칼에서 구하시는 자시니이다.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저희 입은 궤사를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다윗은 내가 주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함에서 나온 고백입니다. 아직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신 것 같지는 않지만은 도우실 것을 확신할 때에 내가 찬송을 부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는 주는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자시요 종 다윗을 해하는 칼에서 구하시는 자신이다 라고 말합니다. 새 노래는 바로 구원의 체험에서 나온 감사와 감격의 노래입니다. 다윗은 열 줄 비파의 악기까지 사용하여 하나님께 찬양하겠다고 말합니다. 구원의 체험을 하는 자마다 새 노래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할 것입니다.
12절 봅시다. 그리하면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전의 식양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 돌과 같으며 우리의 곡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우리 수소는 무겁게 실었으며 또 우리를 침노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아가 막는 일이 없으며 우리 거리에는 슬피 부르짖음이 없을진대 혹은 없을 것이오며. 그리하면, 원문에 있는 대로 그리하면, 원문에는 아쉐르라는 말이 12절 초두에 있는데 제가 그리하면 그렇게 번역했는데 그리하면 부르짖음이 없을진대 없을 것이오며, 그리하면 없을 것이요, 복되다는 말이죠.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복이 있도다. 여기 그리하면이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원수를 막아주시고 또 파하시고 다윗을 구원하시고 보호하시면, 이런 앞에 기도한 대로 그렇게 하시면 이런 복된 나라가 될 것입니다. 그런 말이죠. 다윗은 하나님의 구원과 보호의 결과로 그의 백성이, 자기 백성이 복된 자들이 될 것을 증거합니다. 왕이지만은 자기가 통치를 잘해서 통치해본다 그러질 않고 하나님을 정말 의뢰하죠. 이런 통치자가 있으면 좋겠죠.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면서 이 백성을 바르게 잘 지도하기를 원합니다. 바르게 인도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왕의 직무를 몇 년 동안, 4년인지 5년인지 몇 년 동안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늘 하나님께 기도하고 의지하면서 하는 그런 통치자, 그런 대통령이 되면은 얼마나 좋겠는지, 기도하는 대통령이면 얼마나 좋겠는지, 그런 나라가 얼마나 복될 것인지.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의 아들들이 장성한 나무같이 자라고, 그 복된 나라를 묘사하기를 아들들이 장성한 나무같이 자라고, 그래서 아이들이 어린아이가 자라서 다 커서 반듯하게, 인격적으로 반듯하고 경건함도 있어서 예배도 잘 드리고, 예, 하나님의 교회의 기둥 같은 인재로 성장하는 것을 볼 때 그보다 더 기쁘고 감사한 일이 없을 듯합니다. 없겠죠. 아, 우리 아들이 저렇게 많이 컸구나. 장성한 나무같이 자라고 딸들이 궁전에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 돌같이 아름답게 자란다. 딸들도 자라서 아이고 저렇게 반듯하게 크다니, 예쁘게 잘 자랐습니다.
그렇게 자랍니다. 또 그는 곡식 창고에 온갖 곡식이 가득하고 들에 양들이 많고 수소들이 무겁게 짐을 싣는다. 아주 사업도 잘 되는 모습이죠. 경제가 잘 돌아갑니다. 나라가. 그래서 창고에는 먹을 음식들이 많고 냉장고에도 많고 나라 곳간에도 많고, 그래서 필요할 때는 어느든지 나라 곳간을 풀어서 그렇게 공급할 수 있고, 양들도 많고 수소들은 무겁게 짐을 지고, 오늘날로 말하면 고속도로에 대형 그런 트럭들이 가득히 짐들을 싣고 바쁘게 서울과 부산을, 서울과 광주를 서해안 고속도로도 열심히 차들이 오가고, 인천 고속도로, 경인 고속도로에 차들이 늘 쉴 새 없이 다니고, 경부고속도로, 모든 고속도로들이 다니면은 와, 이게 비즈니스가 잘 되는구나, 사업이 잘 되고 경제가 잘 돌아가는구나 그러겠죠. 그러나 그것이 한산하면 남대문 시장, 동대문 시장이 한산하면 걱정이다. 이거 참 경제가 안 돌아가는구나. 그것이 새벽 시장이 왕성하면 와, 이전처럼 다시 시장이 활기를 띠는구나, 그렇게 하겠죠. 그처럼 경제가 풍요로워지는 나라가 될 것이다, 그런 묘사이죠. 그래서 또 그는 이스라엘 나라가 침략을 당하거나 방어하기 위한 전쟁이 없다. 전쟁이 없는 나라가 됐습니다. 감히 다른 나라가 침략을 못합니다. 해와도 당장 그들을 물리칠 것입니다. 침략하는 나라가 다 망할 것입니다. 그만큼 모든 군사력도 튼튼합니다. 잘 방어하는, 빈틈이 없는, 그죠? 각자가 자기의 역할을 잘하는 거죠. 군인은 군인의 역할을 잘해서 군대가 요즘 말처럼 당나라 군대, 당나라 군대가 뭔지 몰라, 당나라 군대 같으다 막 그런 말 많이 하는데, 군대가 해이해져 가지고 군인들이 기강이 흐려지고 군기가 빠져 있어서 저래서 전쟁하겠는가, 전쟁 나면 되겠는가, 이것이 휴전선을 잘 지키고 있는가, 전쟁에 나도 이길 수 있는 그런 훈련은 평소에 잘 돼 있는가. 미군들은 계속 주기적으로 교대됩니다. 교대. 그들이 여기서 계속 주둔하는 게 아니라 얼마 있으면 다시 또 돌아가고 본토에서 또 오고 계속 교대하니까 훈련은, 실전 훈련을 계속 하지 않으면 막상 전쟁 나면 전쟁 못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군이 그걸 원치 않아요. 그렇게 할 바에는 우리 다 철군한다 그럽니다. 미군이 여기 주둔해서 전쟁 나서 애들 죽일 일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한 철저하게 훈련을 하든지, 그렇지 않으면 다 빼가기를 원할 것입니다. 예.
그렇게 우리는 여기서 계속 생활하는 자들이지만 우리도 좀 걱정이지요. 옛날 제가 할 때는 3년 했습니다. 2년 몇 개월, 거의 3년 가까이 하기도 하고 2년 몇 개월 대학에서 교련이라고 군사훈련을 대학교 때도 좀 했는데 그때 교련 몇 년 하면 몇 개월 빼주고 그런 정도였는데 지금은 점점 줄어들어서 들어가서 뭐 훈련받고 좀 하다가 나와버리면 과연 군대가 그렇게 튼튼하게 잘 될 것인가? 무조건 젊은이들 기분 맞춰주느라고 자꾸 줄이는 정치가들이 인기나 얻어서 젊은이들 표는 얻을지 몰라도 줄여주면 젊은이들은 좋아하겠죠. 군대 가기 싫은데 아이고 잘 됐다 그렇게 할지 몰라도 나라 방어가 안보가 그래도 괜찮은가? 그것은 많이 고민하고 진실하게 생각해야 될 문제인데 막상 전쟁 나서 망하는 일이 얼마든지 6.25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뭐 6.25 때 큰 소리 치던 국방장관이나 모든 사람들 전쟁 나서 다 어디 갔는지 그 사람들 큰 소리는 어디 갔는지. 예. 전쟁을 늘 대비하는 지혜로운 나라가 되어야 되죠. 그런데 복된 나라는 전쟁이 없습니다. 튼튼함, 안보가 튼튼해서 감히 누가 쳐들어오지 못합니다. 오면 그냥 다 망할 것입니다. 또 거리에 백성의 슬피 부르짖는 소리도 없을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그 복된 나라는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군사적으로, 또 안보적으로, 그리고 도덕적으로 탄식함이 없는 좋은 나라가 된다는 것이죠. 사회적 안정, 사회적인 평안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은 복을 얻을 것입니다. 인생의 삶에 있어서 평안의 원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율법에서 그의 계명을 순종하는 정직하고 선한 삶은 평안하고 복될 것이다 약속하셨지요. 레위기 26장, 신명기 28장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복과 저주의 장의 말씀들이죠. 잘 계명 순종하면 평안과 복을 얻을 것이다. 그러나 계명을 거역하게 되면 슬픔과 근심과 불행과 질병이 많을 것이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144편의 교훈을 정리해보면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자이시며, 하나님을 인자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자이시며 또 우리의 요새와 산성과 방패와 피난처이시니이다. 2절에 이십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의 인자로 은혜와 자비로 구원을 얻었고 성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또 그의 도우심을 얻습니다. 인자이십니다. 하나님의 인자. 하나님은 우리의 인자이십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만 우리가 의지하며 살아야겠습니다. 또 그는 우리의 모든 일에 우리를 도우시며 특히 우리를 위해 우리의 대적을 치시는 우리의 요새와 산성과 방패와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원수를 친히 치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우리가 인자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인자를 의지하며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야 하겠지요. 그렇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하며 살아야 한다. 그 교훈이고, 둘째로 사람은 헛것 같고 3절 이하에 보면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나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어찌하여 선대하시는지, 그들을 구원하시고 선대하셨는지 도우시는지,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찬송을 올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족한 것을 깊이 깨달을 때 찬송이 더 나오죠. 나 같은 자, 내 힘으로 내가 잘 살았습니다. 그런 사람 뭐 하나님 구태여 찬송할 거 없어요. 내가 부족한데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도우셔서 오늘까지 나를 인도하셨나이다. 나를 든든한 곳에 세우셨나이다. 나를 그 구렁텅이 같은 고난에서 건져주셨나이다. 그것을 깨닫는 자마다, 체험하고 깨닫는 자마다 하나님을 찬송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죄와 환난과 원수들이 많은 이 세상에서 죄 많은 우리들, 허무하고 무가치한 인생이었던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도우시고 구원하셨고 또 날마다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것을 인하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나 같은 죄인, 나가 부족한 이 벌레와 같은 자를 주께서 이렇게 선대하셨나이다 하고 감사와 찬송을 늘 올려야 할 것이다. 그리고 셋째로 오늘 시편의 귀한 말씀 하나가 15절에 우리가 읽은 대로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복이 있도다. 하나님은 인자를 의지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늘 체험하면서 내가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선대하신 것을 알며 찬송하는 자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그 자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그들은, 그 백성은 복이 있도다. 그들은 가정적인 복, 자녀들의 복이 있어서 아들들이 반듯하게 자라고 딸들이 아름답게 잘 자라고, 아, 참 복되다. 예.
나이 들어서 자녀들이 자라는 것을 볼 때 감사하고, 아, 저들이 저렇게 믿음 있게 반듯하게 잘 자랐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는 가정이 될 것이다. 예. 또 그들의 산업과 물질 생활이 복될 것이다. 그 나라가 번창하고 복될 것이다. 그리고 그 나라에 평안이 있을 것이다. 전쟁이 없을 것이다. 탄식이 없을 것이다. 그런 아름다운 그림을 여기에 그렸습니다. 아주 이상적인 나라의 그림이죠. 아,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할지 알겠습니다. 아버지여, 이 나라가 대통령으로부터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을 모시고 섬기는 나라가 되면 그렇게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될 터인데, 죄를 많이 지으면 그들이 자기들의 그런 이익만을 추구해서, 이익을 추구해서 사는, 속이고 거짓말하고 그렇게 자기의 정권이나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정치를 하면 하나님께서 그 나라는 망하게 하지만은, 그것이 아니라 정말 백성을 위하는, 나라를 정말 위하는 그런 헌신적인 정치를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복되게 하실 것이다. 예, 복되게 하실, 가정이 복되고 경제가 복되고 안보가 복되고 사회 전반에 평안이 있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시겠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겠습니다. 대통령을 위해서, 위정자들을 위해서, 또 모든 백성을 위해서, 우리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것밖에 없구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야 되는 거로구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자가 되시고 우리의 방패와 산성과 피난처와 의지할 자가 되시는 것을 주님 다시 한번 기억하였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의지하고 인자를 의지하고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같이 부족한 자들을 주께서 어떻게 구원하시고 또 선대하셨는지를 깨닫고 주님을 찬송케 하여 주시고, 또 주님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의 작은 단위인 교회가 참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고 복된 나라가 되게 하시고, 교회에 속한 진실한 성도들, 주의 이름을 진실이 부르고 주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자들이 그 가정마다 은혜를 주시고 그들의 경제 생활에 은혜를 주시고 그들에게 평안을 주시기를 소원하며, 또 우리가 사는 자유 대한민국이 그런 복을 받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모든 위정자들, 지도자들, 주님이여 나라의 삼부요원 요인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대통령과 국무총리와 모든 장관들이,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그리고 사법부의 모든 인사들이 양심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백성을 정말 위하는 그런 정치를 하고 그런 직무 수행을 함으로써 이 나라가 조금이라도 개선되고 바로 돼 나가는 복된 나라가 되기를 진정으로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또 헌금하는 심령도 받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